얘 토끼 이빨 예쁘지 않았나? 교, 얘 계속 활동했지?
네, 그
그러면 교정할 시간이 안 되는데. 치아가 배열만 고르다고 이쁜 게 아니거든. 요것만 봤을 때는 좀 예전이 훨씬 난데. 안녕하세요. 교정 전문의 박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느 정도의 부정교합이 오히려 매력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교정을 해야 됐을까?
음. 아,
팬들 입장에서 많이 아쉬운 부분이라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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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보통 이제 교정을 해가지고 되게 이뻐지겠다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. 우리가 진단하고 검사하고 하잖아요. 했을 때 얘는 좋아질 수 있겠다 이렇게 답이 바로 나오는 애들이 있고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. 지금도 귀여운데 나연, 나연 씨가 나연이가 이제 나연 씨가 예를 들어서 나연이라고 할게요. <laughs> 뭐라고 해야 나연이 교정했을 때 이게 잘 될 수 있는 경우냐, 그거를 봤어야 되는 거지. 그거가 일단 관건이에요. 그러니까 좀 복잡해. 지금 일단 요 사진만 가지고 다시 얘기하면 요 사진만 가지고 봤을 때 이거 한번 볼게요. 교정해가지고 치아가 지금 고르잖아요. 고를 때 치아 고른 것만 보질 않고 몇 가지 더 보는 게 있어요. 일단은 첫 번째로 이 치아 노출량이에요. 웃을 때 이 앞니 끝단까지 이렇게 노출되는 양이 어느 정도냐. 얼굴이 좀 짧은 사람은 이 노출량이 좀 작아야 되고 얼굴이 긴 사람은 좀 길어야겠죠. 이거를 봅니다. 만약에 이 사람이 치아가 이거밖에 안 보였다고 해봐요. 보이는 양이 작으면 뭔가 이상하겠죠. 그 다음에 이가 너무 길어서 아랫입술 막 다 이상하겠죠. 자, 다시 나연 사진 한번 볼게요. 윗니가 조금 많이 좀 내려온 것 같아요. 한 일 밀리미터만 작았으면 어땠을까? 그 다음에 곡률이라고 하는데 이 곡률이 평행해야 돼요, 비교적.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치아 교정했는데 치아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있고 조금 평평하게 돼 있다고 만약에 해봐요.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웃을 때 안 이쁘겠지. 이 사람은 지금 이쁜 게 윗니 라인 이은선하고 입술 아래 이은선하고 거의 평행을 유지한단 말이에요. 이 환자 봤을 때 어때요? 그거는 괜찮아요. 곡률은 아랫 입술하고 비슷하게 맞아요. 그 다음에 웃을 때 입꼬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송곳니에서 송곳니까지 이거의 비율이 있죠. 근데 만약에 여기보다 이 파란색 폭이 훨씬 넓어요. 웃을 때 입도 커 보이고 이가 꽉 차 보이지. 그래서 이 보면은 조금 차 보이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. 이 사람은 얼굴 형태 자체가 좀 갸름한데 그 폭이 좀 커 보이는 느낌이 있죠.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그런 부분들을 다 본다는 얘기예요. 그게 봐가지고 윗니의 노출량, 평행도, 폭하고 그 미소 동굴 그런 부분까지 적정하게 맞아야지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자연스럽고 이쁘고. 그래서 만약에 그것까지 맞춰서 교정이 됐다면 옛날이 더 좋다는 얘기는 안 해. 더 이뻐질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게 그렇게 하는 게 가능했느냐 안 가능했느냐는 좀 다른 문제예요. 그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 만약에 가능해서 그게 됐다면 그렇게 했으면 더 좋았겠다, 그런 거지. 교정할 때는 우리가 치아 배열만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목표치를 딱 정해요. 거기를 위해서 한 발 한 발 한 발 나가는 거고, 아주 어렵거나 힘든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경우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안심하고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